반갑습니다. 블록코딩과 엔트리 기초 및 활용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는 변수를 이번에 만들어서요. 임의의 숫자를 기억을 하고 두 숫자를 더한 값과 입력한 값에 따라서 다른 말을 하도록 우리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변수. 자, 이제 우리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변수는 이제 숫자나 문자를 이렇게 담아 놓는 장소를, 장소를 말하고요. 코딩을 우리가 할 때는 어떤 값을 기억했다가 다시 불러서 사용을 하고 싶다면 이제 변수를 만들어서 기억을 시키면 되거든요. 그런데 기억하는 장소기 때문에 일단 한 번에 한 개의 자료값만 담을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엔트리 화면으로 가볼까요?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오프라인 작품 불러오기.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실습 파일 십이 물리학자 되기. 여기에서 천재 되기 파일 열어주세요. 자, 화면에는 지금 선생님이 있고 교실이 나타났죠. 우리는 음, 일단 변수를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 변수는 블럭, 모양, 소리, 속성 중에서 아까 어제, 어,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속성, 블럭 클릭을 해주세요. 속성 탭을 클릭을 해주시고 변수 클릭해주시고 변수 추가하기. 변수 이름은 일단은 A, A, A라고 하고 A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확인을 누를 겁니다. 변수 추가. 같은 방법으로 우리 B와 C 변수도 만들어 줄게요. 자, 변수 추가하기. B 변수 추가, 또 변수 추가하기, C 변수 추가. 자, 변수를 추가했더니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A, B, C. 그런데 이렇게 이 변수를 추가한 것들은 내가 원하는 자리의 위치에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일단은 이 변수 중에서 그 C 변수의 눈 아이콘을, 이 눈, 눈 아이콘 여기 보이시죠? 눈 모양 표시. 이 친구를 눈을 감아주세요. 그러면 일단 어떻게 보이시죠? C는 잠깐 지금 보이지 않아요. 장면에서 감춰줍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변수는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다시 블록 탭에 가실 거예요. 자, 선생님 오브젝트가 지금 선택이 되어 있고요. 선택, 선생님, 선생님께서 계속 반복해서 계산 문제를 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 일단 시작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문제 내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낼 거기 때문에 흐름에 가셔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도 가지고 오실 거예요. 자, 이 계속 반복하기에서 우리는 여기 보이는 A의 숫자 있죠? 선생님이 내 문제 중에서 A의 숫자를 임의의 숫자로 계속 만들어 줄 건데, 어, 임의의 숫자긴 하지만 이제 변, A라는 변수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움직임에 들어가셔서요. 자, 잠시만요. 자, 움직임이 아니라 여기 변수에 가-, 관련된 블록들은 자료에 가면 있습니다. 자료로 가셔서 C를 십으로 정하기 있으실 거예요. C를 십으로 정하기 밑에서 세 번째 가지고 오시고 우리는 A를 먼저 바꿔줄 거예요. A를 십으로 정하는 게 아니고 일에서 구십구까지 무작위수를 너-, 나오게끔 할 겁니다. 자, 무작위수 어디 들어가면 될까요? 계산에 들어가시면 되죠. 계산에서 음, 영부터 십까지의 무작위수 영 대신에 우리는 일부터 구십구까지로 바꿔볼게요. 자, 일부터 구십구 사이의 수로 변경을 해줍니다. 자, 일부터 구십구까지의 그 임의의 수를 A라는 변수에 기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B도 또 동일하게 해줘야겠죠. B도 코드 복사하기를 해서 계속 반복하기 안에 넣어줄 건데 B 변수도 일부터 구십구까지의 무작위수로 정해질 겁니다. 그쵸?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C를, C를 C 변수를 해줄 거예요. C 변수는 지금 화면에는 보이진 않지만 변수는 만들어져 있어요. 자, 동일하게 코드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고 나서 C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C는 요 블럭 일부터 구십구 사이에 무작위수는 버려주시고요. 계산에 가시면 맨 위에 있는 십 더하기 십이라고 있어요. 십 더하기 십 끼워주시고, 자, 이 C 값을 우리가 연산, 덧셈 연산 블록의 오른쪽과 왼쪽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 C 값이 총체, 총, 이 정확한 C 값이 나오려면 A와 B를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A 변수와 B 변수를 여기 십에다가 넣어줘야 되니까 자료에 가십니다. 자료에 가셔서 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는 C 값을 앞에 있는 십에 넣어주시고요. C 대신에 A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동일하게 C 값을 넣어주시고 C 대신에 이번에는 B로 바꿔주세요. 자, 이 C는 A 더하기 A의 값 더하기 B의 값으로 정해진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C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A와 A 값과 B 값이 더해진 것들을 C라는 변수에 저장해라 이 뜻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우리 이제 선생님이 물어볼 거예요. 대답을 입력할 수 있도록, 입력받을 수 있도록 이제 대답을 물어볼 건데, 그 자료에 가시면 맨 위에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라고 있어요. 얘를 여기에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안녕 대신에 더한 값을 입력하세요 라고 기재해 줄게요. 입력해 줄게요. 더한 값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초 기다리기를 넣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볼게요. 자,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더한 값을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A는 삼십사, B는 구십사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만약에 이걸 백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A 더하기 B는 백이다 라고 해서 엔터 치면 대답은 위에 백이라고 떴어요. 그런데 맞는지 틀렸는지에 대한 답은 나오지 않고 조금 있다가 또 더한 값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또 나왔어요. 이번에는 어, 다른 숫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이십이 대답 백이십이를 했을 때 또 다시 반복이 되죠. 그쵸? 지금 우리는 이게 대답이 맞는지 안 맞는지에 따라서 이제 선생님이 다른 말을 하도록 만드는 블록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조건 블럭 있는 흐름에 갈 거고요. 이번에는 만일 참이라면이 아니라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이라는 이 블럭을 가지고 올 거예요. 이 블럭을 이 초 기다리기 아래에 쏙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참에 들어가는 판단은, 판단은 이제 우리가 연산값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조건 입력란에 십은 십이라는 요 판단, 자, 여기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있는 십은 십이라는 이 판단을 여기 참에다가 쏙 넣어주시고요. 앞에 있는 이 십 대신에 우리는 변수, 변수 C 값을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 숫자 십은 대답 값을 넣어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우리 A랑 B랑 더한 값을 입력하세요 했을 때 여기 창에 지금 보세요. 시작하기 입력했을 때 이 창에 이 창에 내가 백이라고 넣었어요. 백이라고 넣으면 A랑 B랑 더했을 때 백이 맞아요? 아니죠. 틀렸죠. 그쵸? 만약에 A랑 B의 값이 이 C 값이 더한 값이 대답이랑 그 값이 같다면, 같다면 우리는 이 안에 정답이라고 말을 해줄 거예요. 정답이라고 말해주려면 생김새에 가면 있죠. 자, 정답을 이 초 동안 말하기. 그런데 만약에, 그런데 만약에 이, 어, C 값이랑 A랑 B를 더한 C 값이랑 대답이 같지 않다면, 만일 같다면 적-, 정답이라고 할 거고요. 같지 않다면 틀렸어요 라고 말을 하겠죠. 틀렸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틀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초 동안 말하기. 그런 다음에 또 이 문제를 계속 낼 거기 때문에 중간에 이 초 기다리기도 한번 넣어줄게요.
자, 이 초 기다리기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블록이 끝났어요. 코드가 끝났어요. 우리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더한 값을 입력하세요 했는데 제가 그냥 틀린 값을 입력해 볼게요. 백을 클릭해, 백을 넣었다면 선생님이 틀렸어요 라고 대답을 하죠. 그리고 이 초 있다가 또 더한 값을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이렇게 나와요. 저는 이제 정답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정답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있다가 문제가 계속 나와요. 이렇게 지금 우리 변수를 활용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 여기에서 프로그램에서 만든 이 프로그램을 저장을 할게요. 복사본 저장하기, 복사본으로 저장하기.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기초작품 십이 천재대기 그러고 저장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비슷한 변수 만들기와 비슷한 우리 다른 실습 파일도 한번 더 불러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오프라인 작품 만들기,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실습 파일 십이 물리학자 되기에 만보 걷기라고, 만보 걷기라는 파일을 불러와 주세요. 어, 이번에는 지금 여기 음, 키보드 오른쪽 방향키를 누를 때마다 이 캐릭터가, 오브젝트가 걷는 모습을 만들, 걷는 모습처럼 보일 거예요. 이렇게 지금 모양에 갔더니 걷는 모습처럼 보이는 모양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걸을 때마다 이 걸음수에 대한 변수를 일씩 더할 거예요. 일씩 더하고 그 다음에 만보에서 이 걸음수의 변수를 뺀 값을 숫자로 계속 나오도록 말을 해줄 거예요. 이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말로 설명하니까 무슨 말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일단 우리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속성 탭에 가셔서 변수를 추가해 줄 거예요. 어떤 변수를? 걸음수라는 변수를.
변수 추가. 그리고 나서 다시 블록 탭으로 옵니다. 자, 우리는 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가 아니라 지금 오른쪽으로 클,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이 친구가 그 누를 때마다 걷는 모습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런데 자, 그러려면 시작에 가서 오른쪽 키를 눌렀을 때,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해줄 건데, 자, 지금 지금 우리 계속 움직일 거죠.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를 넣어도 되지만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를 가지고 올 거예요. 움직임에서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이거 되게 오랜만이죠. 이동 방향이라고 하면 여기 지금 있는, 여기 지금 화살표 보이시죠? 이 화살표의 방향을 이동 방향이라고 합니다. 이 화살표의 방향으로 이동 방향만큼 십만큼 움직이기를 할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오른쪽 키보드를 누르면 십만큼 움직여지죠. 그런데 화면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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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요. 이걸 사라지지 않게 하려면 우리, 우리 선생님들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했던 거 기억나세요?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요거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 위에 이 사이에 똥 쏙 넣어줄게요. 아래에 넣어주셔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시작하기를 눌러서 오른쪽 화살표 키를 계속 누르면 벽에 닿아도 사라지지가 않죠. 그쵸? 자, 이제는 이제 이렇게 이, 이 사람이 걸을 때마다 지금 걷는 모양으로 안 보이니까 걸을 때마다 걷는 모양으로 바꿔줄게요. 어, 생김새에 가시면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있을 거예요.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해주시고, 지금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지금 다시 시작하기를 누르니까 걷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그리고 벽에 닿으면 벽에 닿아도 없어지지 않고 계속 보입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여기 걸음수가, 걸음수가 체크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 걸음수를 우리가 체크가 되게끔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걸음수라는 이 변수를 지금 만들어 주, 계산을 해주기 위해서는 계산 바로 밑에 있는 자료에 가시면 되시고요. 자료에 가셔서 걸음수의 뭐뭐만큼 더하기, 걸음수의 십만큼 더하기 이 블럭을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 나서 걸음수에 그 십 대신에 일로 바꿔줄게요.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더해 줄 거니까. 그리고 나서 자, 일만큼 더하기를 했어요. 어떻게 보일지 한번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걸음수에 일만큼 더했더니 지금 숫자가 계속 화면에 있는 걸음수 변수의 숫자가 계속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만보에서 걸음수가 이렇게 내가 걸음, 걸음수 변수의 값을 뺀 숫자를 말하도록 코드를 만들 거예요. 그러려면 일단은 말하기를, 말하기 코드가 들어가야 되니까 생김새에 들어가셔서 안녕을 말하기 가지고 옵니다. 이 안녕 대신에 우리는 이제 만보에서 걸음수 변수를 뺀 그 식을 넣어야겠죠. 그러면 계산에 가시면 십 빼기 십이라고 있을 거예요. 위에서 두 번째 연산 십 빼기 십을 안녕 안에 넣어주시고요. 여기 십에는 만을 적어주시고요. 숫자만. 뒤에 있는 이 십에는 걸음수의 값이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자료에서 걸음수의 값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위에 있는 걸음수와 위에 있는 걸음수와 아래에 말하는 걸음수. 자, 내가 지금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를 때마다 걸음수 몇 걸음 걸었는지 확인이 되고 몇 걸음 걸었는지 확인, 확인이 된과 동시에 몇 걸음 남았는지도 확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변수를 사용해서 변수와 연산식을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것 또한 우리 복사본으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만든 이런 작품들은 계속 저장을 해놔야 나중에 어, 다시 확인할 때도 헷갈리지가 않으세요. 만보 걷기. 자, 우리 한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실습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자, 새로 만들기에서 오프라인 작품. 자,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실습 파일 물리학자 대기 안에 있는 천재 대기라고, 아, 여기 말하는 로봇 열어주십시오.
귀여운 로봇이 있습니다. 이 로봇을 어떻게 코딩을 할 거냐면 이름을 입력하면 로봇이 입력한 이름을 말하도록 코드를 완성해 볼 거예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는 뭘 할 거냐면요. 이름을 묻고 대답하기를 기다리기가 있어야 되죠. 시작하기를 클릭을 했을 때 이름 묻고 기다리기는 자료에 가면 있습니다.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 여기에 안녕 대신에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칠게요. 그리고 일 초 기다려 줄 겁니다. 여기 묻고 대답 기다리기 이 블록을 가지고 왔더니 여기 화면에 대답이라고 뜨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초 기다리기를 가지고 오고 이 초 대신에 일 초로 바꿔줄게요. 일 초 기다리기. 그리고 나서 대답을 이 초 동안 말하긴, 말할 거예요. 어, 이 초 동안 말하기는 생김새에 가시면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안녕을 사 초 동안 말하기. 여기에 안녕 대신에 내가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물었으니까 그 이름을 입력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대답이 나와야겠죠. 대답은 자료에 가시면 대답 넣어주시고요. 이 초 동안 말하기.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내가 이름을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로봇이 이름을 그대로 말할 거예요. 그렇게 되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름을 입력하세요. 대답을 기다리고 있죠. 제 이름은 강미란입니다. 강미란이라고 쳐볼게요. 그랬더니 대답은 강미란. 그대로 우리 아까 로봇이 강미란이라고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셨어요. 그쵸? 자, 이 부분도 우리 복사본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기초작품 안에 십이 다시 이 말하는 로봇 저장하기. 자, 이번 시간에는 변수라는 새로운 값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변수를 추가해 봤고요. 이 변수 추가하기는 속성 탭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질문을 하고 대답한 값을 활용할 수 있게 묻고 대답 기다리기 이 블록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어, 값을 비교해서 다른 말을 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코드를 만들어 봤어요. 약간 헷갈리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하나 배워가면서 어, 신기하고 재미있지 않으신가요? 네, 이번 시간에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